아니, 혹시 여기 박서진 씨 그 장구의 신 그 콘서트 여기서 하는 거 맞아요? 맞아요? 잘 온 거예요? 아, 제가 지금 MC만 했는데 이 아줌마 누구야? 아, 엄마인가? 아, 네. 자, 그럼 우리 노래 좀 한번 신나게 한번 시작해볼까요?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와, 제가 오늘 장구의 신 박서진을 제가 MC를 보려고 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시니까 저기 밖에서 들리더라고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 제가 요즘에 서진이 때문에 이 때밀이를 매일 갖고 다녀요. 네, 제가 그냥 때가 없어요. <laughs> 네, 본격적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잘 나가는 장구의 신, 노래의 신 박서진 MC를 맡은 배우 김동찬입니다. 아, 좋습니다. 제가 거의 매년마다 MC를 지금 보고 있는데 볼 때마다 사람들이 엄청 많아지고 있어요. 야, 그래요? 이모가 더 멋져요. 그래서 저 멀리서 아니 저 서진이 그 콘서트에서 MC 보는 사람 누구였는데 저는 아, 감사합니다. 네, 전국 노래자랑에서 가수 박구정 뒤에서 우리 서진이와 콜라보로 댄스 추고 있는 빨간 지게꾸 김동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좋습니다. 아, 제가 오늘 너무 기분이 좋아요. 왜냐? 제가 매일 아끼고 좋아하는 동생이 이렇게 많은 팬분들 앞에서 2017년 마무리한다니까 너무 기분 좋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제가 우리 MC 볼 테니까 많이 많이 박수 쳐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아, 좋아요. 그래서 일단 제가 첫 번째로 장구의 신 그 박서진 송년회에 참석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요. 지금부터 서진이 카페 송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서진이 팬카페를 운영해주신 우리 다섯 분의 운영진을 먼저 모셔가지고 간단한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호명하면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파란까치님, 로마님, 김경옥님, 황금돼지님, 캥거룰마님 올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 계시나요? 자, 나와주세요. 좋아요.
야, 역시 운영진분들 멋있습니다. 또 안 계신가요? 네, 파란까치님, 로마님, 김경홍님, 황금돼지님, 캥거룰맘님. 좋습니다. 자, 총 5분이신데 한 분 안 오셨나요? 한 분. 캥거루가 새로 갔나? 네? 바뀌었어요? 바뀌어요? 아이고, 그래요? 일단 우리 그러면 여기서 대표장님께서 서진이 송년회 콘서트의 대표장 인사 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개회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에서 파란까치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2017년도 닻별 카페 송년회 개회식을 선언합니다.
아니, 어디 갔다 오셨슈? 캥거루 파러 갔다 오나? <laughs> 됐습니다. 저희 운영진분들 이 5분께서 오늘 정말 본인 일처럼 열심히 도와주셨습니다. 이분들이 뭐 서진이한테 돈을 받거나 월급 받고 이런 게 아닙니다. 네, 서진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서진이의 사랑을 받고 이렇게 열심히 도와주신 거니까요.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리에 앉으셔가지고 네, 부탁드릴게요. 네. 아, 역시 서진이가 이렇게 잘 나가는 이유가 있었어요. 5분 다 보세요. 인물이 좋잖아요, 맞죠? 네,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누구죠? 아, 다시 한번. 제가 이분 오실 때는요, 이 예식장이 저기 삼천포까지 갈 때까지 큰 박수와 호응을 주셔야 돼요. 알겠죠? 자, 제가 박서진아 하면 나와라 하시면 돼요. 자, 박서진아! 어딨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끄러워요. <laughs> 많이 모이셨네요. 안 추우세요? 오시는데 안 힘드셨어요? 괜찮으세요? 그래도 많이 그렇게 저는 송년회를 한다고 그렇게 얼마 안 모이실 줄 알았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모이셔가지고 행복합니다. 제가 이번에 아침마당에서 5연승을 할 수 있었던 거는 모든 게 다 여러분들 덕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laughs> 열심히 할 테니까 지금보다 더 밀어 주신다면 정말 실망시키지 않는 그런 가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서진이가 여러분들 엄청 많이 온다고 엄청 일찍 와서 세팅 이쁘게 하고 편하게 앉으시라고 의자까지 해주고 손수 같이 다 준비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가 상장을 수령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장구의 신 박서진 씨가 네, 우리가 한 분 한 분께 더 이쁘게 찍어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수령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갈 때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 정말 감사하신 분들입니다. 네. 아, 앞으로도 서진이 이쁜 모습 많이 찍어주시고요. 더 바빠지니까 아르바이트생 좀 구해서 네, 좀 더 많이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중에 제가 돈 벌어서 카메라 하나 사드릴게요. 박수 주세요. 크게 크게. 네, 건강에 좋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자, 앞에 보시고 사진 찍고, 자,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웃으면서 스마일, 찰칵찰칵. 네, 좋습니다. 산타할아버지 좋아요. 네, 좋습니다. 네, 이분들께 다시 한번 서진이의 영상을 더 이쁘게 찍어달라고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분은 누구죠? 그러면 들어볼 수가 없어요, 있어요? 있죠? 자, 큰 박수로 부탁드릴게요. 서진아, 나오세요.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나 진짜 원래 첫 곡은 울리고 웃기려고 했는데 세상에 환장하겠네. <laughs> 정말 예뻐요. 감사합니다. 세상에 감사합니다. 세상에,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서진이가 연기가 늘었어요.
세상에 감사합니다.
<laughs> 연기 잘한다.
감사합니다.
잘하고 있어.
아이고, 세상에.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버지. 아이고, 세상에 이거는 봉투네.
서진아, 서진아, 울면서 받을 거다 받아야지. 그렇지. 나 살고 있어. 서진아, 저기서 있어. 저기서. 저기 울면서 가. 저기, 저기, 저기.
감사합니다.
네, 요즘에 서진이가 연기 연습하고 있습니다. 네, 아, 잘하고 있어요.
아이고 세상에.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사랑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감사합니다.
좋아요. 아, 서진 바쁘네, 바빠.
아이고
네. 아, 내 끈을 안 매고 봤네. 좋아요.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감사합니다. 내가 대신 해줄게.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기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다시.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빨리 찍어요.
사진 찍으세요. 하나, 둘, 셋. 아이고, 빨리 찍으세요. 하나, 둘, 셋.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하지 마세요. 아, 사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어디요? 어구!
다 같이.
어구!
오케이. 자.
내가 아침마당 때문에 살 빠진 줄 알았죠? 이거 돈 받으러 간다 살 빠지는 거예요.
네.
<laughs> 감사, 감사, 어디 있어?
네.
아이고 세상에 저건 언제 가냐.
네. 서진, 네. 저희가 우리 서진이가 정말 여러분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걸 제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고마워. 아, 세상에.
아이고, 노래하느라 바쁘네.
자, 기다려봐요.
네.
가까운 데보다 가까운.
네. 어머니, 일단 제가 갈게요, 대신. 네. <laughs> 노래해야 되니까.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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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네. 네. 자, 우리 서진아, 그러면 돈 받을 거 많으니까 노래하면서 할까?
<laughs> 감사합니다. 네. 노래 그러면 선생님 그 느린 곡 하면서 한번 받을게 그러면.
네.
아니, 받는다는 거 좀 이상하네.
아, 받는 거, 사랑을 받는 거지. 사랑을 받는 거지.
<laughs> 그러면 느린 곡 하면서 선생님, 송해 선생님의 노래 기다려봐요.
유랑청춘.
<laughs> 나 좀 멘트를 치고 자. 세상 이거 어디다
돈 줘도 혼나네. <laughs> 네. 들어갈 데 있어? 또 빌려줄까? 빌려줄까, 이거?
아니, 괜찮아요.
<laughs> 자.
들어. <laughs> 송해 선생님의 유랑청춘 한 곡 올려드리면서 하겠습니다.
자, 박수!
아이고, 나 진짜 받으러 가려고 하니까 진짜 미안해서 못 받으러 가겠어요. 그래도 일단 주는 거니까 받긴 받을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자, 돈 받을 거 받으면서 노래하세요.
감사합니다.
됐어요? 사랑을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눈 앞에 감사합니다. 손 흔들던 어머니 감사합니다. 하늘마저 어두워진 감사합니다. 나무 벌판에 감사합니다. 길 떠나는 우리 아 세상에 조심하더라. 감사합니다. 그 소리 아득하니 벌써 50년 보고 싶고 보고 싶은 우리 엄마여.
아, 그 세상에. 감사합니다. 아, 여기 왜 노래가 안 나올까? <laughs> 아이고, 아이고, 귀찮아 죽겠네, 이제. <laughs> 아이고, 세상에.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응, 감사합니다. 노래방으로 노래 주세요. 아유, 아유. 세상. 음악 주세요.
서진이가 돈 받느라, 네, 꺼졌어요, 저절로. 돈 받는 시간, 네, 우리 사랑을 받는 시간입니다.
응?
네, 바쁘다. 내가 노래할까?
아, 됐어요.
<laughs> 네, 여러분들 너무 고마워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서진이를 많이 사랑하는 거 아닙니까?
열심히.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아, 서진아, 너 그냥 그 장 만쳐도 인기 많다, 야. 네, 장구 내가 쓸게. 너 노래할 때 뒤에서.
응. 사진은 조금 이따 끝나고 찍어드릴게요.
네, 사진은 시간 많으니까, 네.
예, 예. 예, 음악 주세요.
노래 주세요.
네, 음악이 안 나니까 뻘쭘해 죽겠어요.
네. 네. 서진아, 사랑한다.
왜 안 나올까? 식은땀이 나네. 이거 말고요.
노래방, 골목길, 노래방.
노래, CD 노래방에 있어요. 노래방으로 주세요.
우리, 네, 야, 서진아, 우리 콘서트로 왔니?
아고 환장하겠네 진짜. <laughs>
아니면 지금 뭐 사진 찍으러 왔니?
응.
<laughs> 어머니, 제 얘기예요.
응. 아이고 세상에. 감사합니다. 빨리 빨리 음악 주세요.
<laughs> 네, 뻘쭘한 시간에 노래 주세요.
뻘쭘해요 지금 돌아다니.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바쁘다, 바빠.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CD 보면 있는데 CD A CD요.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서진아, 노래해야지.
아, 사진은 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사진은 조금 이따가 찍어. 조금 이따가. 네. 공연 조금 이따 끝나고 찍을게요. 아이고, 여기 있어요, 여기. <laughs> 감사합니다. 뒷모습이 돌아서면 감사합니다. 내가 찾던 그 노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춤추 감사합니다. 노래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노래 슬픈 가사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떨어진다 사람이 보고 싶어 빙글빙글 돌아가는 너로 가는 이런 너만 알고 있을까. 오늘도 신나게 돌아가는 빙글빙글 노래방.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걷고 있지만 감사합니다. 긴 모퉁이 돌아서 내가 찾던 그 노래가 금장아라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추는 뜨거운 그 노래가 너와 함께 부르던 그 노래 슬픔마저 울리는 멜로 눈물방울 뚝뚝뚝 떨어진다. 사람이 보고 싶어. 빙글빙글 돌아가는 노래방 이런 내 맘 알고 있을까. 오늘도 신나게 돌아가는 즐거운 그 노래방 오늘도 신나게 돌아가는 즐거운 그 노래방 내가 불린 그 노래방.
아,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이 받을 줄 몰랐어요. 아이고, 진짜 돈 준다고 공연이 안 되고 있어요.
예.
혹시 네, 감사합니다.
나중에는 은행원을 갖다 놓을게요, 앞에다가. 그 은행원을 주세요. 아, 힘들어요. 아, 고마워요. 네. 불러 듣겠습니다. 네. 네, 제가 부르거든요. 네. 아, 엄마, 엄마 돈 벌었어. 네. 서진아, 엄마, 엄마. 나 마취 같은 거 서진한테.
빨리 들어가세요.
네. 아니, 왜 그래? 어머.
<laughs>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야. 서진아, 괜찮아? 서진아, 괜찮아? 받아도 돼? 아, 어머니 너무 좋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머니, 저희 서진이가 요즘에 오늘 노래 준비 엄청 많이 했는데 노래를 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세상에.
아이고, 얘가 해야 되나.
세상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나 세상에. 눈에서 검은 물 흘러나와요. 세상에. 아우, 나 진짜.
빨간 색깔 물인데 이거?
괜찮아? 괜찮아? 피난 거 아니야?
잠깐만. 아니, 눈화장을 진하게 줬나봐요.
<laughs>
진짜 검은 색깔 물.
뭐야?
<laughs>
서진이가 더, 오, 거울. 코디네이터. 네.
이거 뭐야, 빨간 색깔 물이.
왜 그래, 왜 그래?
진짜 빨간 색깔 물이 흘렀는데?
뭐 피나는 거야? 행복해서 울었나?
여기 빨간 색깔, 오씨.
어? 되게 예뻐요. 컬러가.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물이 흘러갖고 콧구멍까지 들어갔어요. <laughs> 아이고, 누가 보면 쌍꺼풀 수술 실패한 줄 알겠네.
여러분들, 서진이가 얼마나 열심히 했길래 땀에서 화장품이 흘러내리겠어요.
<laughs>
네.
아이고 세상에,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팁도 주시고 이렇게 주신 분들 운수대통하시고 만사대통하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복 받으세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팁을 계속 받다 보니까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아, 또 돈 밝힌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전 주니까 받는 거지 먼저 달라고는 안 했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바쁘다. 지금 서진이가 바쁘니까, 서진아, 네, 이번에 준비한 노래가, 이거 다음에, 이거.
감사합니다. 네. 네. 아, 그쵸. 제가 저번에 신곡이라고 뻥쳤던 노래 있잖아요. 비가 오네. <laughs> 그 노래랑 이상구 선배님의 물음표 두 곡을 한번 신나게 한번 엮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텐데 잠깐만요.
박수!
이게 구두를 1년 만에 신었더니 이거 벗고 하려고 하니까 또
네. 네, 서진이가 매일 장구 치느라 구두 안 신어서. 네.
거기 보면 있어요. CD에 보면. A CD 보면 있어요. 아유, 선벌이 안 해갖고 진짜 도둑질도.
근데 서진이 머리 이쁘지 않아요? 그래도? 맞죠?
이거.
네.
아유, 뭔들 안 예뻐서 여기서 똥을 싸도 이뻤지 진짜. <laughs> 아, 원래 다 그런 거예요. 지금 보니까 다 고슴도치도 자기 새끼는 다 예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아마 내가 여기서 아니 그냥 더러운 얘기는 안 해야겠다. 장구를 이거 우리 선생님이 주신 거거든요. <laughs> 근데 이게 단련이 안 되다 보니까 이게 소리가 타가 다 날아가 버리네. 그래서 원래 치던 장구로 잠깐 바꿨다가 다시 바꿔야지. 이거 비싸 보이죠? 300만 원짜리예요. 진짜 믿는 바보들이네. <laughs> 300만 원까지는. 근데 이게 원래 일반 장구랑 또 누가 여기 장구에다 도장 찍어놨냐? 고마워요. 도장 찍어놓은 사람 복 받으세요. <laughs> 저 장구가 피가 이런 피랑 다른 피래요. 소리가 엄청 좋지 않아요? 그래갖고 저 피가 피만 거의 100만 원 가까이 가던데, 그리고 통도 또 특수 제작한 거라서 또 하고 저게 값어치 피가 계속 나온다요.
진짜 나온다. 여기 화장품이 다 묻어 나와요. 아우, 워터프루프 안 했나 보네. 아유, 무슨. <laughs> 비가 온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물음표 딱 하나만 남기고 갔네. 첫눈에 반한 사람아, 당신의 이름이라도 나에게 알려주던지. 까만 생머리에 반짝던 꿈처럼 향기만 남기고 갔네. 그저 한번 짧은 인사 한 것뿐인데 가슴이 두근거려요. 도대체 당신은 누구시길래 누군데 날 바보로 만드나요? 물음표 딱 하나만 남기고 갔네. 첫눈에 반한 사람아. 당신의 목소리라도 나에게 알려주던지. 까만 흰색 머리 반짝거리는 눈빛 내 마음을 박살어졌네. 그저 한번 짧은 인사 한 것뿐인데 가슴이 두근거려요. 도대체 당신은 누구시길래 누군데 날 바보로 만드나요? 물음표 딱 하나만 남기고 갈게. 첫눈에 반한 사람아, 첫눈에 반한 사람아.
네. 와우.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땀 흘리는 사진 위해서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여기가 생각보다 많이 더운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끝내야겠네요. 아이고.
에어컨 좀 켜주세요. 네.
네, 아니 기다려.
네.
그러면 마지막 곡으로 느린 곡 한 곡 더 들려드리고 한 번 더 옷을 갈아입으려고요. 그래서 <laughs> 아이고, 내가 여기 갔다가 여기 갔으니까 다음에 여기 가야겠다. <laughs> 준비하고 있으세요. <laughs> 그러면 마지막 곡으로 2부 마지막 곡으로 저희 팬카페에 건강하시던 분이 암에 걸리셨대요. 그래가지고 좀 지금 항암 치료 받고 계신다고 하는데 그분을 위해서 이 노래를 좀 불러주면 안 되겠냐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시몬 선배님의 애원이란 곡 한 곡 들려드리고 다시 한 번 더 옷 갈아입고 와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시고 감사합니다.
아니, 인사를 좀 더 아래, 인사를 좀 더 아래. 인사를 좀 더 깊숙이.
이렇게라도 볼 수만 있다면 안 돼요. 이런 나를 나 어떻게 살아도 마지막 마지막 사랑을 어떻게 하면 돼요. 난 뭐든지 다 할게요. 한 번만 사랑하게 해줘요. 고개를 쳐봐도 울어봐도 변한 건 하나도 없어. 왜 하필 나에게만, 왜 하필 나에게만 이런 아픔을 주는지. 사랑한다고 행복하다고 이렇게라도 볼 수만 있다면 안 돼요. 이런 나를 난 어떻게 살아도 마지막 마지막 사랑을 어떻게 하면 돼요? 난 뭐든지 다 할게요. 한 번만 사랑하게 해줘요. 한 번만 사랑하게 해줘요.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들어가고 <laughs> 고마워요. <laughs>